돈의 흐름이 바뀐다. 불확실성과 위기의 시대, 우리는 어떻게 흐름을 읽고 움직여야 할까? 머니 트렌드 2026은 거시경제부터 기술, 문화, 자산시장까지 돈의 흐름을 꿰뚫는 50가지 전략을 담은 책이다. 이 책의 중심 키워드는 유동성의 힘이다. 유동성이 어느 방향으로 흐르느냐가 부의 기회를 가르는 분기점이 된다. 2026년 경제는 완화와 긴축, 저성장 고착화, 지정학 리스크와 화폐 질서의 변화가 얽힌 복합 난제의 시대다. 이 안에서 돈이 흘러갈 주요 분야를 살펴보자. 첫째, 주식 시장. AI, 반도체, 콘텐츠 등 신성장 테마 중심으로 기회가 열린다. 하지만 버블 리스크와 급격한 변동성에도 주의해야 한다. 둘째, 부동산 시장. 공급 절벽과 월세 중심화, 신축 선호 현상, 이른바 얼죽신이 지속된다. 정부 정책 전환이 시장의 핵심 변수가 될 것이다. 셋째, 디지털 자산의 부상. 스테이블코인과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비트코인 등은 이제 제도권 경쟁의 중심에 있다. 화폐의 패권 경쟁은 디지털로 이동 중이다. 넷째, AI와 기술 혁신. AI 에이전트가 비즈니스 프로세스를 대체하고 데이터 권리와 양자 기술이 새로운 리스크를 만든다. 기술은 부의 무기이자 위험 요소가 된다. 다섯째, 소비와 문화 트렌드. 사람들은 더 이상 단순한 제품을 원하지 않는다. 경험, 감정, 스토리의 지갑을 연다. 선택적 몰입과 작은 사치가 소비의 방향을 바꾼다. 그리고 마지막은 리스크 관리다. 통화정책 변화, 유동성 축소, 지정학 충격은 언제든 시장을 흔들 수 있다. 현금 흐름, 자산 배분, 사이버 리스크 관리가 필수다. 이제 중요한 것은 통찰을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다. 균형 잡힌 포트폴리오로 위험을 분산하고 AI, 디지털 자산, 경험 소비 같은 미래 테마에 투자하라. 리스크를 관리하며 유동성 여력을 확보하라. 무엇보다 정보에 빠르게 반응하고 변화에 적응하는 민첩함이 기회를 만드는 핵심 무기다. 머니 트렌드 2026은 단순한 전망서가 아니다. 변화 속에서 돈의 언어를 읽고 자신만의 방향키를 세우게 하는 생존 안내서다. 2026년의 기회는 흐름을 읽는 자에게 열릴 것이다. 지금 그 흐름을 당신의 편으로 만들어라.